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복을 주시고 그 얼굴빛으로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만방에 알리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로 주를 찬송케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케 하소서. 열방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판단하시며 땅 위에 열방을 치리하실 것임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민족들로 주를 찬송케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케 하소서. 아멘. 저희들의 모든 형편과 처한 환경을 아시고 능력의 팔로 의의 오른손으로 인도하시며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늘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가까이 다가와 힘주시며 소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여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찬양을 기쁘게 받으시고 경배하는 저희들의 마음에 위로와 평안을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간구하는 기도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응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460장, 새 찬송가 301장 부르시겠습니다. 460장 찬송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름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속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배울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성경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여호수아서 23장 1절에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으로 355면 여호수아서 23장 1절에서부터 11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사방 대적을 다 멸하시고 안식을 이스라엘에게 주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 장로들과 도령들과 재판장들과 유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 많아 늙었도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자시니라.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지는 편 대해까지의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으사 너희 목전에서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나라들 중에 가지 말라. 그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에게 절하지 말라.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친근히 하기를 오늘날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대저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날까지 너희를 당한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너희 중 한 사람이 1,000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평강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주위 분들과 샬롬으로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여호수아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앞에서 마지막으로 전하는 고별 설교입니다. 그가 여기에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일들을 겪었습니까? 할 말이 많았을 텐데 모두 다 접어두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지키며 이방신들을 멀리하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가나안 정복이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 이루어진 것을 말하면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지켜야 할 것을 당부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서 이제 됐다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우리 생각에 목표한 것을 다 이루고 나면은 더 신앙생활을 잘 할 것 같은데 그렇게 되질 않습니다. 성공한 것에 도취되거나 목표한 것에 머물러서 그렇게 바라던 주님과도 멀어지고 잡았던 주님의 손길도 슬쩍 놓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신앙생활에서 또 하나의 적은 자기 만족이라고 하였습니다.
오히려 부족하고 문제가 있고 벽이 높아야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일들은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늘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를 통해 그의 신앙과 삶의 중심을 찾아보게 됩니다. 그를 지금까지 지탱해 준 신앙과 삶의 중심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본문 6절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바로 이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여호수아서 1장에 기록된 것으로 하나님께서 처음 그를 부르셨을 때 주셨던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이 지금까지 여호수아의 중심에 있었던 것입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여 모세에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신앙. 그는 신앙의 정로를 걸어왔습니다. 지금은 그 자리에 함께 신앙의 정로를 걸어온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이들이 모두 한자리에서 지나간 일들을 회상하며 마지막 설교를 듣고 있는데 이 메시지를 세 시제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과거에 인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본문 3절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자시니라. 여호수아는 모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 우리를 위해 싸우신 것을 우리가 다 보았다고 하였습니다. 봤으니까 선명하게 기억할 수 있습니다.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위해 싸워주셨는데 어떻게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23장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입니다.
3절에 시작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가 5절, 13절, 14절, 15절, 16절 계속 나오고 있고 8절과 11절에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 했고 10절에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고 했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얼마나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까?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수아는 가나안 정복의 주인공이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그 일을 이루었다고 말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그런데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냥 하나님께서 해도 될 것 같은데 왜 굳이 너희라는 말을 넣었을까요? 관계성 아닙니까? 우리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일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의 역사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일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미래를 인도하십니다. 본문 5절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의 앞에서 그들을 쫓으사 너희 목전에서 떠나게 하시리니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온 지 벌써 25년이 되었습니다. 들어와서 거의 모든 땅을 다 정복했지만은 아직 남은 땅이 있어서 적들이 곳곳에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으사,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도 일하신 하나님이 미래에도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지막 승리를 우리들에게 주십니다. 우리의 여정을 끝까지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은 미래의 시간을 쥐고 계십니다. 우리의 가는 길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한국 전쟁 때 중공군의 개입으로 전세가 불리해져서 후퇴를 하다가 포위당하고 있던 미 해병 중대에 마거리트 하긴스라는 여기자가 방문을 했습니다. 그 기자가 절망에 빠져 있는 한 군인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당신의 소원은 무엇입니까? 그가 대답합니다. 내일을 주세요. 미래를 주세요. 그 병사는 내일을 장담할 수 없었습니다. 내일이 보장된다면 현재의 고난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미래가 있기 때문에 오늘의 문제를 참고 견딜 수 있는 것입니다. 내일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과거에 인도하신 하나님은 미래에도 인도하십니다. 세 번째는 현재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10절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중 한 사람이 1,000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하나님은 현재 우리의 삶 속에서 활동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한 사람이 1,000명을 쫓아낼 수 있습니다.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는 젊고 유능한 지도자였습니다. 모세를 도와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고 전쟁에서는 총사령관이었습니다. 그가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며 11절에 당부하는 말씀입니다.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스스로 조심하라는 말은 깊이 삼가라라는 뜻입니다. 앞으로 신앙생활에 긴장감을 예고하는 듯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세상 것을 피해가야 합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실 것을 믿고 바라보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한마음으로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수아의 신앙과 삶의 중심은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말씀을 힘써 지키는 데 있었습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며 말씀을 가까이하며 살도록 과거에 인도하신 하나님은 미래를 약속하셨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옆에서 함께 하시며 도와주십니다. 항상 주님의 인자심 속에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도록 우리 교회에서 후원하고 있는 선교 지역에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복음이 전파되고 기관사역도 능력 있게 행할 수 있도록 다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수아의 신앙과 삶의 중심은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말씀을 힘써 지키는 데 있었습니다. 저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며 가까이하고 말씀을 늘 마음에 두어 말씀대로 살기를 바랍니다. 과거에 인도하신 하나님은 미래를 약속하셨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사랑이 크고 많은데 그 은혜를 생각하며 낙심될 때마다 다시 힘과 소망을 얻게 하옵소서. 저희 교회가 후원하고 있는 선교 지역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곳곳에 주의 복음이 전파되기를 바랍니다. 선교사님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고 능력 있게 말씀이 선포되어 구원받은 무리수가 점점 증가되게 하옵소서. 미주 선교기관에도 함께 하셔서 그곳에 주님의 사랑과 향기가 가득하여 모일 때마다 기쁨과 은혜를 나누기를 바랍니다. 봉사하며 수고하시는 분들에게 힘을 주시고 잘 운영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의 모든 삶도 주님께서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